보험금 청구를 하면 보험사 측에서는 현장 심사 또는 제3의료기관 자문을 요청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보험사 측에서 시행하는 의료자문은 환자에게 불리한 방향으로 결론이 날 가능성이 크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의료기관 자문 결과 피부에서 전이된 걸로 보인다고 나오면 바로 소액암으로 축소되고 보험금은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이미 소액암을 진단받아 보상을 받은 경우라면 암보험금 수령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또 하나 조심해야 할 부분은 바로 의사의 진단서상 내용인데요. 보험약관이나 KCD 코드 체계를 정확하게 모를 수도 있으며 이는 당연한 일일 수밖에 없는 게 의료진은 무엇보다도 환자의 치료에 중점을 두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원발 부위가 정확하게 확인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임의로 원발 부위에 해당되는 질병 분류 번호를 넣어버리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는 보험사가 지급을 줄이거나 거절하는 데 근거가 될 수 있고 결국 분쟁이 시작되는 원인으로도 작용할 수 있습니다.